안녕하세요, VR 매거진입니다. 여러분은 올해 초 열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포켓몬고를 아시나요? 포켓몬스터와 에이알의 시스템이 만나 사람들이 직접 트레이너가 되는 기분을 느끼게 해주었는데요. 포켓몬고의 개발사인 나이언틱이 또 하나의 대형 에이알 게임을 출시하려고 합니다. 바로 전 세계적인 사랑을 받은 베스트셀러 중 하나인 해리포터입니다. 나이언틱은 블로그를 통해 해리포터 위저드 유닛을 출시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나이언틱은 해리포터 에이알을 만들기 위해 해리포터의 영화 배급사인 워너브라더스와 손을 잡기로 했습니다. 나이언틱 씨이오 행크는 전설적인 도시를 탐사하며 그곳에서 다양한 맹수들과 전투를 벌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다른 사람들과의 팀플레이를 위한 시스템을 도입할 것이라고 합니다. 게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공개하지 않았지만 포켓몬고로 큰 성공을 거둔 나이언틱인 만큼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요. 물론 포켓몬고의 부족한 컨텐츠와 유저들에게 욕만 먹는 게임 운영 등의 나이언틱이 개발한다는 소식에 부정적인 의견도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이천십팔 년 출시를 목표로 해리포터 에이알이 과연 어떠한 마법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올까요? 그리고 나이언틱은 과연 포켓몬고에 이어서 또다시 성공할 수 있을까요? 내년 출시될 해리포터 에이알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으로 VR 매거진이었습니다.